오늘 저는 매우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몸의 정화, 특히 우리가 가진 가장 중요한 기관 중 하나인 간의 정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리지만 일상적인 음식과 독소에 대한 노출을 더 잘 관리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었음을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가공식품과 접촉하지 않은 고립된 부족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이런 지역에서는 사람들은 건강하게 살고 노년에 접어들어도 좋은 기억력을 유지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더 젊은 세대에게 명확하고 지혜롭게 가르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식탁에 올리는 음식으로 독소를 섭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왜 우리의 몸이 예상보다 더 빨리 늙고 병에 걸리는지 이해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원인, 독소. 우리 몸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것들. 독소는 우리 몸에 본래 존재하지 않는 물질들이지만 음식, 물, 공기, 그리고 비누, 크림, 샴푸 같은 피부에 바르는 제품들을 통해 몸에 들어옵니다. 불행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점점 더 오염되고 있습니다. 산업의 발전으로 석유에서 유래한 보존제와 첨가제 같은 제품들이 모든 곳에 퍼졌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우리 몸의 외부 물질인 제노바이오틱이라는 물질들을 들여옵니다. 좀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쉽게 설명하자면 젠은 이상한을 의미하는데, 즉 우리 몸에 속하지 않는 물질입니다. 아주 흔한 예시로는 제네스트로겐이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가공식품에 포함된 인공 호르몬으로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여성에게는 부종, 셀룰라이트, 심한 생리통을 유발할 수 있고 심지어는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중금속. 또 다른 조용한 위험, 또 다른 위험한 독소는 중금속입니다. 예를 들어 수은이 있습니다. 오늘날 불행히도 건강하다고 여겨졌던 생선들조차도 오염될 수 있습니다. 그 생선들이 어디에서 왔냐에 따라 달라지죠. 수은은 또한 오래된 치아 충전물에도 포함되어 있으며 그것은 은색의 아말감 충전물입니다. 우리가 씹을 때마다 그 금속이 조금씩 방출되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과학자들이 미국에서 신생아들의 제대혈을 분석한 결과 100개가 넘는 화학물질이 발견되었고 그것들은 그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물질들이었습니다. 즉, 오염은 아기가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언급한 문제들, 오염, 가공식품, 화학물질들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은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치유하고 정화하고 잘 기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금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도움은 바로 오늘부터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에서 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팁, 음식에 고수를 사용하세요. 너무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고수, 많은 사람들이 이미 밥이나 콩에 넣어 사용하는 그 향신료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수는 우리 몸이 수은, 납, 알루미늄 같은 중금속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중금속들은 우리 몸에 오랜 시간 축적되며 뇌, 간, 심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음식에 신선한 고수를 넣는 것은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팁, 땀을 흘리세요. 사우나를 이용할 수 있다면 꼭 활용하세요. 사우나는 몸이 땀을 흘리게 돕는데 땀은 독소를 배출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제네스트로겐이라고 불리는 물질을 배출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제네스트로겐은 우리 몸의 호르몬을 흉내내며 실제로 몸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비만, 호르몬 문제, 심지어 더 심각한 질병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끔 사우나를 할 수 있다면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걷기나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 땀을 흘리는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팁, 가공식품을 피하세요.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가능하면 신선한 재료로 집에서 만든 자연식품을 선택하세요. 실용적인 팁을 하나 드리자면 슈퍼마켓에서 어떤 제품을 볼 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 할머니는 이것을 음식으로 인정할까요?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그 제품은 선반에 두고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가공식품일수록 보존제, 색소, 안정제 및 기타 화학물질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몸은 나중에 배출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그리고 가공식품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라벨도 꼭 확인하세요. 성분을 천천히 읽어보세요. 발음하기 어려운 너무 복잡한 이름들은 보통 인공 화학물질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화학물질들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주 흔한 것이 글루타민산 나트륨입니다. 이 물질은 주로 즉석 국물, 조미료, 스낵 및 냉동식품에서 맛을 개선하는 데 사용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글루타민산 나트륨이 신경독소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뇌, 기억력, 집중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과 같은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라벨에서 이 이름을 보면 피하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감사할 것입니다.
또 하나 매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죠. 바로 필수 영양소의 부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는 과일, 채소, 밥, 콩을 먹고 있어. 나는 제대로 먹고 있어. 이것은 정말 좋은 일입니다. 자연식품을 먹는 것이 항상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이것만으로는 항상 우리 몸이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얻고 있다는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오늘날 우리가 먹는 음식이 자라는 땅은 점점 더 영양소가 부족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농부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농업 방식으로 인해 발생한 문제입니다. 단일 작물 재배, 즉 같은 음식을 매년 같은 땅에서 재배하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대두, 옥수수, 밀 같은 것들이 반복적으로 심어지면서 무엇이 일어날까요? 땅은 점점 더 지쳐가고 힘을 잃게 됩니다. 특히 우리 건강에 필수적인 미네랄들이 부족해지죠. 예를 들면 셀레늄과 아연 같은 것들입니다. 이 두 가지는 예를 들어 면역 시스템이 잘 기능하게 돕고 뇌 건강, 갑상선, 피부 건강에 중요하며 심지어 신체에서 일어나는 무증상 염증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미네랄들이 땅에 없다면 그 미네랄들을 흡수할 수 있는 채소와 과일도 없을 것입니다. 결국 건강하게 먹고 있어도 우리는 이러한 미네랄들이 부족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몸은 매우 똑똑해서 최선을 다해 적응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영양소 부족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피로가 자주 느껴지거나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손톱이 약해지고 기억력이 떨어지며 반복적인 감염, 심지어는 더 심각한 질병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더 나은 영양 섭취로 예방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계속해서 잘 먹으세요. 과일, 채소, 채소류는 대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신뢰할 수 있는 의사와 상담하여 부족한 영양소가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를 받는 것도 좋습니다. 아연, 셀레늄, 마그네슘, 비타민 D 등 말이죠. 오늘날에는 적절한 관리를 받으며 필요한 경우 안전하고 개인 맞춤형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건강은 우리가 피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 몸에 좋은 것들을 제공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모든 인생의 단계에서 에너지와 활력, 행복을 느끼며 살 자격이 있습니다. 이것은 노화가 가속화되고 질병이 발생하는 네 가지 주요 원인입니다. 몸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것들, 독소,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이 들어오지 않음, 영양소, 지속적인 스트레스, 눈에 띄지 않는 감염과 기생충. 많은 사람들이 이를 고려하지 않지만 감염과 기생충은 매우 중요합니다. 심지어 좋은 위생 상태를 유지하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기생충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몸 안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단순한 대변 검사는 이러한 기생충이나 감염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많은 기생충들이 대변에 지속적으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간, 췌장, 심지어 뇌와 같은 다른 신체 조직에서 살 수 있으며 그들의 생애 주기 중 특정 단계에서만 대변에 나타납니다. 마치 그들이 검사를 숨기는 것처럼 행동하며 증상이 더 진행된 후에야 그들의 존재를 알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예로 만월과 관련된 생애 주기를 가진 기생충들이 있습니다. 이 기생충들은 만월 동안 활동이 증가하고 다른 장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있을 수 있지만 쉽게 발견되지 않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생충들이 중요한 장기인 췌장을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췌장은 인슐린 생산을 담당하는 장기로 췌장이 손상되면 제1형 당뇨병과 같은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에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기생충이 이 장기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하여 체내 당의 조절 방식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더욱 걱정스러운 점은 이러한 기생충들이 개인 위생을 잘 유지하는 사람들에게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손을 자주 씻고 음식이 잘 준비되었는지 확인하는 등의 위생 관리를 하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생충은 조용히, 미묘하게 활동하며 그 증상은 종종 다른 상태와 혼동되기 때문에 무시되곤 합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피로, 복통, 체중 및 식욕 변화, 심지어 기분 변화도 이러한 기생충의 존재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인 기생충 제거를 건강관리 루틴의 일환으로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허브나 보충제를 사용하여 자연스럽게 진행할 수 있지만 항상 의료 전문가의 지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기생충과 눈에 띄지 않는 감염을 다룰 때는 전체적인 건강을 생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몸은 단순한 물리적인 기계가 아니라 지속적인 주의와 관리가 필요한 상호 연결된 장기와 시스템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약간의 지식과 예방적인 관리로 이러한 많은 문제들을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기생충과 감염으로부터 몸을 지키고 삶의 질을 해치는 문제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노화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평생 동안 우리가 실천해온 의식적인 선택과 습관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여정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은 바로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수분 섭취 늘리기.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신체 기능을 최적화하고 독소 제거를 돕습니다. 땀 흘리기. 운동이나 사우나를 통해 땀을 흘리면 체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자연식품 선택하기. 가공식품을 줄이고 신선한 과일, 채소, 통곡물 등을 섭취하여 영양소를 보충하세요. 잠재적 감염 주의하기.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보이지 않는 감염이나 기생충의 존재를 확인하고 예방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가장 큰 보물입니다. 이를 돌봄으로써 질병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더 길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늦기 전에 오늘부터 자신을 돌보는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기억하세요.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단순한 나이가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이는 나쁜 습관들입니다. 혹시 모든 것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로, 부종 또는 에너지 부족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 디톡스나 해독 프로그램을 시도해 보신 적이 있다면 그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요.